안녕하세요. 모두의 춘란입니다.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이고요. 오늘은 정말 작 좋은 명명품 다섯 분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, 이십육일 이번 주 토요일, 일요일 함평문화체육센터에서 남명품 대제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하우스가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 오늘 소개시켜드린 물건을 직접 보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황화소심 보름달입니다. 이 녀석은 계속 발전 중에 있는 녀석이고요. 보시면 전진촉에 서반문이 지금 은은하게 이렇게 잘 들어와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촉. 네 촉이다 보니까 뒤에 것들도 점점 발전이 되는 녀석으로 저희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보름달은 어딜 가서든지 이번에 화순의 전국대회에서도 대상을 먹었고요. 어, 같은 개체라서 앞으로 계속 발전이 정말 잘 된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밑에 하단부 보시면 튼실해요. 정말 튼실합니다. 어디 모난 데 없이 이쁘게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. 점점 발전이 돼가고 가능성이 높은 보름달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네 촉에 길이는 십일, 폭은 영 점 칠, 가격은 육백삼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황중투 아가씨입니다. 얘는 중투호의 모양을 넘어서 황중투로 이미 완벽하게 변화를 마쳤고요. 앞으로도 더 발전 가능성이 있는 녀석으로 제가 보여집니다. 보시면 무늬 정말 이쁘게 극황색으로 지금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잎 끝에 녹각도 정말 이쁘게 잘 쓰고 있고요. 쭉 보시면 색감 정말 좋고요. 엽성 자체도 끝이 정말 잘 살아있는 녀석으로 보여지네요. 색감 너무 이쁘게 지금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. 밑에 하단부 보시면 모난데 없이 이 녀석도 잘 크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녀석으로 보여지네요. 황중투 아가씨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세 촉 반에 길이는 십이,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이백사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세 번째 중투호 아가씨입니다. 이 녀석은 이 번하고 다르게 중투호의 모양을 갖고 있고요. 무늬 또한 중투호의 모습을 잘 발현해 있는 녀석입니다. 이 녀석도 지금 한창 발전 중인 녀석이고요. 보시면 진청의 색감이 얘는 훨씬 더 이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진녹의 색감과 있는 중투호의 모양을 좀 더 좋아하는 녀석이라 이 녀석이 좀 더 애착이 가네요. 하고 얘도 끝에 녹가 잘 쓰고 있고요. 엽성 짱짱하니 좋고요. 만져보면 짱짱하니 좋습니다. 그리고 밑에 보시면 눈 하나 이렇게 달려있죠. 눈 하나 달려있어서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녀석입니다. 쭉 돌려봤는데 나쁘지 않게 건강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. 중투 아가씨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두 촉에 자마 한 촉, 길이는 십오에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백삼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단엽서반 유달산 최상작입니다. 보시면 정말 크고 넓게 이렇게 잘 길러졌거든요. 특히 잎장 전체가 정말 엄청난 광엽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녀석입니다. 유달산 서반에 무늬 잘 들어있고요. 보시면 폭이 이 녀석이 일 점 삼까지 나온 녀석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최상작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고요. 저도 유달산을 판매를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좋은 녀석은 또 처음 보네요. 이만큼 정말 잘 길러진 유달산 보기 정말 힘든데 제가 어떻게 어렵사리 저희 쪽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. 밑에 보시면 눈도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쭉 돌려보시면 밑에 하단부도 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디 하나 얘도 흠 잡을 데 없는 것 같네요. 유달산 최상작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세 촉에 자마 한 촉, 길이는 십오에 폭은 일 점 삼, 가격은 백삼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. 이 녀석도 상작으로 보여지는데 사 번 보여드렸던 녀석이 너무 최상작이라 얘가 조금 그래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녀석 정말 잘 큰 녀석이에요. 어, 보시면 엽성 좋고요. 이게 짱짱하고요. 만져보면 서반 무늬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. 특히 유달산 같은 경우는 햇빛을 받으면 색이 더 잘 나오는 녀석으로 유명하죠. 그러다 보니까 좀 아파트 베란다나 이런 데서 햇빛을 주면 더욱 이뻐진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보시면 밑에 이렇게 눈도 하나 달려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플러스 원에 되는 느낌이네요. 쭉 돌렸는데 얘도 너무 건강하게 너무 건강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단엽서반 유달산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두 촉에 자마 한 촉, 길이는 십삼에 폭은 일 점 영, 가격은 팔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다섯 분 다 보여드렸고요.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주시거나 아니면 한평 전시회 가셨다가 저희 쪽 오셔가지고 실물 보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